33평형이 2,000에서 3,000 정도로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송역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은 올 4월에 입주를 시작한 신축단지로 1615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세대 선호도가 높은 전용 84타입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고 4베이 혁신 설계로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시원시원한 동간거리와 아름다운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며 단지 내 국제 축구 경기장 규모의 커뮤니티 광장을 비롯해 다채로운 시설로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양도세, 취득세, 재산세 혜택까지 제공되어 부담없이 입주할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오송 2차 대광 로제비앙은 오송역이 차량 기준 5분 거리로 KTX, SRT 이용이 편리하며 서울까지는 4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며 BRT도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인근 산업단지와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단지 바로 앞에 중심 상업지구가 예정되어 있으며 공공시설 및 홈플러스, 전통시장 등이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또한 오송 컴팩스, 제2, 3 생명과학단지, 바이오폴리스 지구 등 다양한 개발 호재가 예정되어 앞으로의 미래가치가 더욱 기대됩니다. 또한 오송 호수공원 및 산책 나갈 곳이 많아 언제든지 에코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앞으로 초등학교, 중학교가 개교 예정이며 현재도 오송초, 중고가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송역 바이오폴리스의 중심에 위치한 오송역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 현재 저렴한 프리미엄부터 조건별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